할렐루야. 네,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7장 1절부터 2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272쪽입니다. 신명기 7장 1절에서 2절 말씀, 두 구절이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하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아멘. 네, 오늘은 죄를 정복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최근 들어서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바로 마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한국은 마약 청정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마약의 위협에서부터 안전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나라에는 마약이 공공연하게 판매되고 있고 특히 젊은 세대에게까지 무분별하게 퍼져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마약을 인터넷을 통해서 구매하거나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단속이 어려운 유흥가나 클럽에서 이제 마약을 구입했다는 뉴스는 이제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해서 실제 통계를 살펴보면 2023년에는 이제 마약사범 28,000명이라는 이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는데 그 중에 60%에 이르는 마약사범들이 이제 10대에서 30대의 젊은 세대라고 합니다. 또한 전문가들이 공개된 자료를 기반으로 집계했을 때 국내에 존재하는 마약 중독자들은 이제 40만 명이 넘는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위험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마약 중독자들을 위한 치료 시설과 인력의 부족으로 인해 재활 치료를 받고 싶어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게 치료의 시기를 놓친 중독자들은 이제 결국에는 다시 마약을 하는 이제 그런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찾아본 자료를 통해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마약에 중독된 것을 알 수 있고 마약으로 인해 우리나라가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마약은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해도 사람의 몸과 마음, 그리고 인간의 관계와 그리고 삶의 전체를 파괴할 수 있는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마약을 한번 시작하면 끝이다라는 말이 있고 그것은 절대 과장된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마약에는 실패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약을 호기심에 한번 시도한 사람이 한 번쯤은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했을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을 알면서도 한 번 정도는 괜찮겠지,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말하면서 그 한 번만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를 파멸로 이끕니다. 그런데 이 마약보다 더 위험하고 더 끈질기고 마약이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쾌락을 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죄는 언제나 우리를 유혹합니다. 하와에게 선악과를 권했던 뱀의 유혹처럼 우리에게 유익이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우리를 죄악의 구렁텅이로 빠뜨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 땅의 모든 족속들을 반드시 진멸하고 그들의 우상을 없애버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성경 여호수아 13장 이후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지도 않았고 그들을 진멸하지도 쫓아내지도 않고 오히려 노예로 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도 나의 유익을 위해서는 한 번쯤은 괜찮지 않을까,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마음을 품었습니다. 결국 그 작은 한 번만, 그 작은 한 번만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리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7장 1절에서 2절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완전히 진멸하라는 명령을 하셨고 죄와 타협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두 번이 세 번이 되는 것처럼 그 단 한 번의 범죄를 시작으로, 그 작은 죄 하나를 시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죄를 이기지 못하고 타락하였습니다. 이처럼 죄는 우리의 삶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위험한 잠재력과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그 죄를 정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죄를 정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죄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죄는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죄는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은 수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애굽에서 400년이라는 시간 넘게 노예 생활을 하며 고통을 받았고, 애굽을 탈출한 후에도 광야에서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는 곳마다 환영받기는커녕 오히려 공격당하고 수많은 전쟁을 치렀습니다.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도착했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강력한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그들을 물리쳐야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젖과 꿀이 흐른다고 말할 정도로 이 풍요로운 가나안 땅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 땅에 아무도 살지 않았다는 말이 오히려 이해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고생 끝 행복 시작이 아니라 고생 끝 또 다른 고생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단순히 민족의 이름으로만 보지 않고 다른 방향으로 해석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일곱 족속의 이름과 그 어원을 바탕으로 이를 상징적으로 해석하여 일곱 족속은 곧 일곱 가지의 죄악을 의미한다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각 족속이 대표하는 죄악을 하나씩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헷 두려움, 기르가스 세속, 아모리 교만, 가나안 탐욕, 브리스 음란, 히위 거짓, 여부스 원망. 그래서 주장하는 사람들에 따라 조금씩 바뀌거나 추가되는 죄악들이 있지만 대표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일곱 족속은 이 보이는 바와 같은 죄악들을 의미한다라고 주장합니다. 단순하게 보이는 모습으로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통해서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물리쳐야 했습니다. 그런데 더 깊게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 그들 안에 있는 두려움과 세속과 교만, 탐욕, 음란, 거짓, 원망과 같은 그런 죄악들로부터 싸워서 이겨야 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가나안을 정복할 때 그 과정 가운데 죄가 이스라엘을 괴롭힌 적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사건이 바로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있었던 아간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아간은 하나님께 바쳐질 물건들을 훔쳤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그 결과 이스라엘은 그 다음 전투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7장 3절 말씀에 보면 그 전투는 절대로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2, 3천 명만 올라가서 전쟁을 하면 충분할 정도로 매우 작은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수만, 수십만에서 치렀던 전쟁에서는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매우 작은 전투에서는 패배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어찌할 바를 몰라 당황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 7장 11절 말씀입니다. 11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이스라엘은 단순한 개개인의 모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한 몸, 한 공동체로 여겨졌고 아간 한 사람의 범죄는 이스라엘의 범죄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여호수아는 범인을 찾기 위해 제비를 뽑았고 그 결과 아간이 뽑히고 그의 죄가 밝혀지고 결국 그는 돌에 맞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절대 우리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로 하여금 좋은 결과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죄로 인한 행동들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고 행복과 즐거움을 주는 것 같아도 그것은 한순간일 것입니다. 아간도 처음에는 매우 기뻐했을 것입니다. 아름다운 외투와 은화들과 금덩이는 그의 마음을 매우 흡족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물건을 훔치는 이 행동으로 인해서 아간은 죄를 저지르게 되었으며 이스라엘이 범죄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아간은 돌에 맞아 죽었고 이스라엘은 패배했습니다. 죄는 절대로 우리로 하여금 순순히 하나님의 축복을 받도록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죄악의 길로 우리를 유혹하고 또 괴롭힙니다. 만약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절대 죄를 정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죄는 우리를 도와주는 것이 아닌 오히려 우리를 괴롭힌다는 그 사실을 깨닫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죄를 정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죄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죄는 우리보다 강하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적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다 죽이는 것, 진멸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다면 이스라엘이 너무 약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보면 1절 말씀입니다. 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 이스라엘이 정복해야 할 가나안 땅에는 이스라엘보다 많고 힘이 센 족속들이 이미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확인했을 때 처음 가나안 땅을 확인하고 돌아온 정탐꾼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수기 13장 33절 말씀입니다. 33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스라엘 눈에는 가나안의 사람들은 너무나도 강해 보였습니다. 체격도 무기도 성읍을 포함한 모든 것이 이스라엘보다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싸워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았기에 스스로를 메뚜기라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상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기적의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점입니다. 10가지 재앙을 일으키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그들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만일 그들이 잠깐이라도 그 하나님을 기억했다면 이런 불신앙의 행동을 보여주지 않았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셨던 그 기적들처럼 가나안 사람들을 단번에 물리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상상에 따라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그들을 진멸하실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눈에 보이는 외적인 강함만을 기준으로 삼아 판단했습니다. 그랬기에 하나님께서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그들은 불가능하다라고 결론을 지은 것입니다.
어쩌면 죄 앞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도 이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죄는 언제나 우리보다 강합니다. 우리의 의지, 우리의 결심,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절대로 이길 수 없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렇다면 그 죄를 이기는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 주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4절 말씀입니다. 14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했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 스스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았을 때 그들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자기 자신들을 메뚜기 같다고 표현할 정도로 연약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고 그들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죄보다 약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죄가 우리보다 강하다는 그 사실을 인정할 때 그때야말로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릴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우리보다 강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보다 강한 죄와 비교하는 것이 어이가 없을 정도로 강하신 이 세상의 주권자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죄를 이길 수 없는 것처럼 죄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나안의 땅으로 그리고 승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죄가 우리보다 강하다는 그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가 죄보다 약하다는 그 사실 또한 인정하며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죄를 어떻게 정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죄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마지막 세 번째로 죄는 우리에게 진멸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죄가 우리를 괴롭힌다는 사실을 깨닫고, 두 번째로 죄가 우리보다 강하다는 사실을 기억했을 때, 마지막으로 우리는 죄가 진멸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스라엘은 모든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을까요? 그 결과가 여호수아 13장 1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정복을 시작했지만 결국 그 땅을 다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사실 앞에서 사람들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전부 차지할 수 없는 땅을 정복하라고 주신 것은 아닐까? 또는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이스라엘을 실패한 것은 아닐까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정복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가능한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넘겨주셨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2절 말씀입니다. 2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하나님의 뜻은 단순하지만 분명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모든 것을 진멸하라는 것. 이것은 영적으로 볼 때 그들의 삶 속에서 죄를 철저하게 제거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들 스스로 모든 죄를 진멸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들을 모두 진멸하지 않았습니다. 몰아내지도 않고 그들을 노예로 삼았습니다. 그런 판단은 그들로 하여금 지혜롭고 현실적인 선택같이 생각하게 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선택의 결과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가나안 사람들과 혼인하게 만들었고 더 나아가 그들의 우상을 섬기게 만들었습니다. 그 한 번의 선택이 그들로 하여금 우상 숭배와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죄와 타협하지 말라, 모든 죄를 진멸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명령을 온전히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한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정복한 것에 그쳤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복이 불가능한 땅을 정복하라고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지 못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이 죄를 이기지 못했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사기 2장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만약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모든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고 모든 죄악으로부터 승리했을 경우 그들이 영적으로 타락하거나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나안 족속들을, 그 죄악들을 진멸하지 못했기에 그것들은 역으로 이스라엘을 타락시키고 그들보다 강해져서 그들을 괴롭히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그것이 반복되는 것이 바로 사사기입니다. 사사기의 전체적인 그 내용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에 빠지고 그로 인해 압제를 당하다가 그들이 죄를 회개할 때 사사를 통해서 구원하셨지만 다시 죄로 되돌아가는 이스라엘의 역사, 그것이 바로 사사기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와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죄와 싸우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끈질기고 위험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그 죄를 철저하게 끊어내지 못한다면, 진멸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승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죄를 조금이라도 남겨두는 그 순간 그 죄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믿음과 신앙 전체를 무너뜨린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를 정복할 때 그 승패의 결과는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믿는가 또는 믿지 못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는 절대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죄와 싸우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 이미 우리에게는 승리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죄와 타협하는 그 순간 가나안 족속들을 남겨두었던 이스라엘처럼 우리는 패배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모든 죄를 진멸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죄를 진멸하여 승리할 수 있는 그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결론을 맺고 싶습니다. 죄는 단순한 작은 실수가 아닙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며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강력한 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과 결심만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이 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진멸하라고 하시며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안에서 죄를 이기고 언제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믿고 죄를 완벽하게 정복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앞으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죄를 어떻게 정복해야 되는지 나누어 보았습니다. 죄가 우리를 괴롭힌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속에서 죄는 무너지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십니다. 그렇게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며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인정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승리를 붙잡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위해서 기도할 때 다음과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그 죄로부터 우리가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의 힘으로 죄를 이길 수 없음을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죄가 반드시 진멸된다는 그 사실을 붙들고 그것을 언제나 기억하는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세상의 유혹 시험이 찬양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